금요일 오전 2시 25분입니다. 날짜는 금요일이지만 목요일 일곱 번째 영상이자 마지막 영상이고 코인 간단하게 보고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환율 보자고 하시는데 제가 날짜를 봤더니 9월 21일 날 환율 그 영상 올려놓은 거 있어요. 그때 그 영상에서 설명드린 대로 지금 진행되니까 그 영상 보세요. 9월 21일 날, 22일 날 올려놓은 환율 영상 있으니까 언덕 넘으면 슈팅이죠. 주봉 5선 20선이 크로스 됐으니까 우리가 환율하면서도 코인도 받고, 일단 채널에 들어오셔서 처음 보시는 영상이 이번 영상이라면 네, 놀라실 수 있겠다. 이번 영상은 주말에 코인을 한 번 더 하더라도 오늘 본다고 했기 때문에 보는 것일 뿐, 우리 채널에 저녁에 일하시면서 영상 보시는 분들도 꽤 있어서 혹시나 기다리실까봐 올리는 것일 뿐, 최근에 어제 그제 또 지난주에 올려드렸던 코인 그 진행 내용이랑 바뀐 게 없기 때문에 그거 그냥 그대로 보셔도 되는데, 그러니까요. 제가 한다고 해서 그냥 하는 거예요. 간단하게 체크를 하고 1분 컷으로 자, 비트코인은 월봉으로 보면 월봉으로 뚜껑을 땄어요. 그래서 노트에 적어 놓으세요. 대형주의 경우 월봉상 이동평균선 5선이죠. 5월봉선. 이 5선이 깨지지 않으면 상승 동력이 여전히 살아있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비트코인은 가장 높은 자리에서 월봉 뚜껑을 땄지만 일단 아직은 월봉 5선 위에 있기 때문에 이 아이가 상승 동력이 죽었다고는 전혀 보지 않는다. 하지만 월봉 5선이 깨지면 월봉상 20선까지는 닿아야 돼요. 이건 기본이에요. 지난 2년 동안 비트코인은 월봉 20선을 한 번도 닿지 않고 계속 올라가고만 있기 때문에 뭐 설사 얘가 월봉상 20선까지 떨어진다 하더라도 그럼 뭐 밑에서 살 수 있는 기회가 되겠고, 주봉상 20선 터치했을 때 사신 분들은 지금 수익 중이겠고, 일봉상 20선 닿을 때 사신 분들은 지금 마이너스일 텐데 얘가 뭐 쌍바닥을 만들고 내려오던 아니면 241선까지 내려오던 그거보다는 일단 뭐 오늘이던 내일이던 비트코인은 일봉상 20선을 깨는지 안 깨는지가 중요하겠다. 21선을 깨더라도 여전히 네, 주봉상 5선 위에 있을 거기 때문에 뭐 크게 뭐가 구름대가 깨졌어요? 아직 안 깨졌는데요. 네, 일봉상 아직 구름대 위에요. 주말에 비트코인을 한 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일봉상 20선 닿았을 때 일봉상 20선 닿는 어제 신규로 들어가신 분들도 있어요. 일단 사고 보는 거죠. 그치, 내가 100만원어치 살 마음이 있으면 3분의 1은 그냥 빵 넣어놓고 월봉 20선에 걸어놓으면 되는 거니까 거기까지 떨어지면 평단가도 확 내려가겠고, 월봉상 20선을 닿지 않고 그냥 간다면 매수한 금액으로 수익을 보면 좋겠고, 그쵸?
이더리움은 우리가 주봉상 5선이 깨지면 주봉 20선까지도 내려올 수 있다. 그렇게 되면 여기서는 거의 뭐 왕창 살 수 있는 거죠. 아예 풀로. 그치? 네, 바뀐 내용이 없어요. 이더리움도. 이더리움의 일봉 구름대를 보면 지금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은 이더리움이 일봉상 구름대 하단까지 내려왔다가 여기서부터는 새로 반등해서 올라가기를 바라겠지만, 아예 선물 차트랑 좀 달라요. 해외 거래소 선물 차트랑 약간 모양이라기보다는 그 지지 라인이 다르지만 일단 우리는 업비트 기준으로 설명하기로 한 거니까 이더리움이 아직은 구름대 안에 있기 때문에 구름대 밑에까지 내려올 수 있겠다. 일단 구름대 이 하단까지 터치하는 거는 받아들여야죠. 그렇지? 그리고 주봉상 지금 양양음 양양양만 있는 게 아니라 음음양 음음음도 있기 때문에 반대죠. 양양음 양양양의 반대인 음음양 음음음 해서 다음 주까지 20선까지 빡 닿으면 그럼 여기선 뭐 나머지. 그래서 지금 우리가 뭐 대형주들도 보고 이런저런 테마주들을 매매하지만 예수금이 있는 사람들은 이더리움 주봉 20선까지 떨어질 때 그때 한번 빵 넣으려고 예수금 지금 갖고 있는 거죠. 그렇지? 바뀐 내용이 없어요. 주말에 자세하게 한번 볼게요. 일단 이 밤에 하기로 한 거기 때문에 하는 것일 뿐, 뭐 그동안 우리가 했었던 내용이랑 바뀐 점이나 이거 아셔야 돼요. 이거 오늘 보셔야 돼요. 그럴 만한 내용이 전혀 없다. 차트보이, 난 590만 원에 매수를 했는데 그럼 갖고 있으세요. 양양음, 양양양의 반대는 음음양, 음음음이다. 엑스알피도 주봉상 20선 닿으면 살려고 지금 기다리시는 분들 있죠? 아직 안 닿았어요. 여러분들 중에 네, 종종 아니 차트보이 네가 주봉상 20선 닿을 수 있다 그래가지고 난 기다리고 있는데 그 위에서 올라가 버렸잖아. 그건 그럴 수 있어요. 엑스알피 같은 경우는 최근에 단독 영상으로 올려놓은 것도 있고 매수 타점도 워낙 명확해서 매수 타점 잡아놓은 게 있으니까 그 영상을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링크를 걸어 드릴까요? 네. 아이 그렇지. 이거 구름대 깨지면 좋을 건 없죠. 구름대 깨지면 밑으로 한번 쭉 내려올 수 있겠다. 그렇게 되면 주봉상 20선에 자연스럽게 닿게 되니까. 그죠? 지금 보시는 건 일목균형표예요. 그 다음 솔라나. 아, 솔라나를 일단 구름대는 지우고 솔라나 월봉을 보면 요 라인 넘을 때 산 거죠? 그렇죠? 그런데 그래, 그 댓글 보니까 솔라나를 매수 타점에서 샀는데 지금 무너지고 있어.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그러는데 그거는 이전 솔라나 영상을 안 보셔서 그래요. 솔라나는 기본적으로 모양 자체가 여기가 삼봉이기 때문에 여기서 빵 떨어졌다가 그 다음에 갈 수도 있다니까요. 뉴스케일 파워랑 똑같아요. 뉴스케일 파워. 직전, 네.
이렇게 삼봉 모양이 만들어지면 빵 떨어졌다가 그 다음에 갈 수 있는 거예요. 아니면 그냥 갈 수도 있고. 하지만 솔라나는 원래 얘가 만약에 뭐 코스피나 코스닥에 있는 종목이라면 여기 넘을 때 메인 매수 타점이겠지만 그 전에 매수하신 분들도 있기 때문에 요 라인 넘을 때 사는 거는 물릴 거 각오하고 들어가는 거예요. 에이, 그 영상 안 보셔서 그래요. 제가 그러니까 그 삼봉 영상, 제가 이번 영상 말미에 매수 금지 차트 영상 링크를 넣어 드릴 테니까, 그러니까 앞뒤 그냥 구별 없이 다 자르고 여기가 매수 타점이에요. 이것만 듣고 빵 사면 물릴 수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잘 모르시면 댓글에다가 물어보세요. 사기 전에. 그러니까 그 영상이 올라간 다음에 바로 우리 채널은 뭐 당장 오늘 사야 될 걸 오늘 얘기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 이전부터 매수 타점을 다 잡아가 놓고 그 매수 타점 근방에 올라오면 다시 한번 보고 이렇게 매수 타점이 있는 채널이기 때문에 잘 모르시면 매매를 하지 마세요. 아니, 갖고 있어요. 왜? 코인은 뭐 시작도 안 했구만. 590만 원 다시 올라와야죠. 이더리움이. 해서 이 네 종목을 간단하게 보았는데, 아니, 당연히 이거 가지고는 부족해서 채널에 처음 들어오셔서 보시는 영상이 이번 코인 영상이라면 네, 이 밤에 어이가 없으시겠지만 우리가 꾸준히 계속 했었던 종목들이라서 그냥 간단하게 체크만 하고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laughs> 네. 환율 차트 이거 그 9월 21일, 22일인가? 그때 올려놓은 영상이 있어요. 그날 간만에 봤기 때문에 한 달 만에 본 영상이라서 꼼꼼하게 봤기 때문에 그때 올려놓은 환율 영상 보셔도 지금 봐도 충분하다. 끝이에요. 금요일은 휴방이고 토요일날 뵙겠습니다. 대충 봤다고 또 뭐라 하지 마시고요. 이전 영상 보세요. 제가 이전 영상 링크도 여기다 올려드릴게요. 아셨죠?